애기 발 이렇게 만져봐도 돼?
발은 되게 길어 진짜. 자면서 다 찔찔 빨고 있네.
발 여기 여기다가
<laughs>
살짝.
아, 아직 에어컨 안 켰구나.
아, 원래 다 트는데 요즘에 모르겠어.
바람 목이 들어서
다
얘 때문에.
티비 잘 안 봐.
나 빨래 말리고.
아침에만 딱
그 이름 이름 뭔지 알아? 친척 동생이야. 이름 뭔지 알아? 이름.
하온. 아까 할아버지 얘기했잖아. 하온이라고.
이름.
얘 나 낳기 전이나 하네.
근데 몸무게가 안 빠져.
살고 찌지도 않고.
안 빠지네.
배가 좀 나와 있어.
그치, 아직은.
아빠 먹었어요.
주목해서 한 거야?
소개받아가지고 건너 건너 소개받아가지고.
뭐 이 어색한 기분이 뭐지?
내가 자니까 그러지. 떠들지 마.
떠들어도 돼. 티비, 티비 틀어도 돼.
당신을 생각하며
애들 티비, 티비 볼래?
아니야. 아, 우리 왜 틀어?
예린 삼 학년인가?
우리 닮은 게 낫지.
삼촌은 애기 때 머리선 엄청 컸대.
코도 높아, 코도 높아. 와, 이게 누구야? 와.
친척 누나들, 친척 누나들.
어, 이쁘게. 아, 우리 닮았다. 우리도 닮았는데?
눈매가 좀 있어.
응. 어.
오랜만에.
아니, 이거 콧대 아, 귀여워.
아우, 귀여워.
응? 야, 이게 뭐야?
누구야? 누구야? 처음 본 사람이야? 할머니, 할머니.
야, 기분 좋아? 우와.
앉아서 보고 있어.
어, 나는 무서워서 못 앉겠다. 너무 조그매서.
다 까먹었지?
응.
아우.
애기는 이렇게 목을 이렇게 받쳐줘야 돼.
어?
어, 그게 벌써 크게 떴어. 어.
오. 어, 이게 누구야? 어?
어, 쳐다보는 거 봐.
우리 먹어.
쳐다본다, 얘.
이게 누구야?
쳐다본다.
누나들.
누나.
누나들이야. 어, 누나들이 나중에 용돈 잘 주겠네.
용돈. 아니, 되게 웃긴 게 나랑 박성진 나이 차이 나랑 그지?
누나들. 그러니까.
그렇지. 아니야, 그 정도.
똑같아.
아, 열 살 차이 났나?
열, 열 살.
나 열 살 차이, 열 살인가 열한 살 차이야. 예린이랑.
여기 애리, 예린이 언니 잘 봐. 예린이 언니.
예린이, 성진이 아나?
어, 어. 엄마.
박성진?
어, 예린아, 너 본다, 너, 너 쳐다본다.
뭐라고 말해야 되지? 효정 언니, 효정 언니랑 성진 삼촌 알지?
삼촌. 어, 이게 우리 큰 누나구나. 어, 이게 큰
엄청 조그마지.
성진이 삼촌이랑 얘는 스무 살이다.
누나구나. 용돈 주세요.
예진은 그때 열, 열일곱. 열여섯?
아, 열일곱.
열일곱?
약간 한 달, 한 달께 아직 있다.
어, 아직 있어. 눈에도 좀 있고.
다 있다. 눈 주변에 이런데.
응. 아직 그래서 이쁘지도 않아.
어, 귀엽다, 야.
우리는 뭘까? 우리는 뭘까? 그게 뭐냐?
비싸.
아, 나 찍지 마. 응?
등이랑 엉덩이 같이 받쳐줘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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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렇지.
너무 잘하네. <laughs> 오, 예린이 잘하네.
어, 가만히 있어, 얘 나 가만히 있나,
<laughs> 그러게.
야, 옛날에는 이마에 등에다 엎어줬잖아.
얘.
<laughs>
친구하고 막 놀려고 그러면 등에다 애기 동생 엎어줬어.
이거 조금만 더 밑으로 해볼까?
엉덩이를.
아니, 위로 이렇게. 아니, 어, 등 쪽으로. 등 쪽으로. 삼촌처럼 삼촌 자주 다리 밑이랑 이렇게 해갖고.
아우, 짜증나.
<laughs> 아,
어, 진짜 귀여운 남자.
손이 조그마니까 아직.
에, 애지도 해볼래?
이제 나눠볼래?
일로 와봐.
너 기회 없어. 애기 언제 볼지 몰라.
힘 세서는 얘기 일로 와봐.
애기 언제 이쪽 와봐.
애기 이제 언제 봐?
언제 볼지 몰라 또. 한 삼 개월 있어야 될지 몰라.
하오. 하오나 친척 누나들이야.
아, 이거 좋아. 저, 발, 발로
친척 누나, 친척 누나가 안아준대.
발, 발, 발 저, 저 준비.
그렇지. 조금 좀 팔, 팔꿈치를 밖으로 해봐.
고개를 제껴주려고 밀어.
이렇게, 이렇게?
그렇지, 그렇지.
밀려고 하지.
그렇지.
이쪽 다, 그렇지. 여기 받치고. <laughs> 됐어.
어이구. 됐어. 이렇게.
그렇게 그러면 돼.
그렇지, 이렇게.
<laughs>
어, 짜증나.
그래서 여기 예지 여기서 이렇게.
왜 그래?
그렇지, 그렇지.
이, 그렇지, 그렇지.
이렇게 있는 거야.
<laughs> 잘하네.
주말마다 와서
<laughs> 그렇지.
아, 됐다.
주말마다 올라.
됐다, 이제, 이제, 불편해, 불편해. 아우, 미안해, 미안해.
안 먹어?
불편해, 불편해.
어, 얘 잘 뻗어도.
미안하다, 미안하다.
<laughs>
미안하다.
어, 얘 편하게 했어,
안 먹어?
아, 안 무거웠지?
먹어? 한번 더 해볼래?
어, 그래서 아빠가 아니고 편하네.
이쁘지? 아, 확실히 크긴 좀.
막 이러면서 제가 편하게 있는데.
어?
<laughs> 쟤 좀 봐. 어머.
아빠 보고 있는 거야?
딱 팔 아주 그냥, 어머머.
여기 당신을 꼭 반지고 당신을 생각하며 어서 어서 갔습니다.